안녕하십니까. 솔웍스 주식회사 이덕규 강사입니다. 금일은 Real-Time 타겟과 호스트 간에 통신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중요한 항목을 10분 안에 간단하게 설명하는 강의이다 보니 강의를 듣고 의문점이나 문의사항 등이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강의를 들으시는 데 있어서 드는 의문사항 등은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시면 회신드릴 예정이며, 추가적으로 교육문의 진행 또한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목차로는 front panel 통신과 프로그래밍 네트워크 통신, 최신값 전송하기, 버퍼된 값 전송하기, 표준 프로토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호스트 PC와 Real-Time 컨트롤러를 이용한 사용자 인터페이스 구성 어플리케이션과 Real-Time 컨트롤러와 FPGA를 이용한 embedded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Real-Time VI를 만들어야 하고 호스트 PC와 네트워크 통신으로 연결해 줘야 합니다. 크게 front panel 통신 방법과 프로그래밍 네트워크 통신 방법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ront panel 통신을 사용하면 호스트 PC와 RT 타겟이 한 VI에서 서로 다른 부분을 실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호스트 PC에서 LabVIEW는 VI의 front panel을 디스플레이하고 RT 타겟의 경우 블록 다이어그램을 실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호스트 PC의 LabVIEW와 RT 엔진 사이에서 front panel 통신을 사용하면 RT 타겟에서 실행되는 VI를 컨트롤 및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VI를 다운로드하고 실행한 후 호스트 PC의 LabVIEW를 열어두면 RT에서 실행되는 VI와 상호작용하고 신속하게 모니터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RT 타겟에서 실행 중인 VI를 probe 및 breakpoint 등의 디버깅 도구를 사용하여 디버깅할 수 있기 때문에 개발 단계에서 사용하기에는 좋은 통신입니다. 프로그래밍 네트워크 통신을 사용하면 호스트 VI는 RT 타겟에서 실행 중인 VI와 통신하는데 이때 네트워크 공유 변수, 네트워크 stream 함수 또는 다른 프로토콜과 같이 특정 네트워크 통신 방법을 사용합니다. 호스트 PC에서 다른 VI를 실행하거나 호스트 PC와 RT 타겟 간의 데이터를 컨트롤하는 경우 및 데이터 타이밍과 순서를 컨트롤할 때 사용 가능합니다. 최신값을 전송하기 위해 네트워크 공유 변수를 사용할 수 있고 버퍼된 값을 전송하기 위해 네트워크 stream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표준 프로토콜인 TCP, UDP 및 serial 통신을 사용하는 것으로 네트워크 통신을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트워크 공유 변수를 사용하여 여러 다른 타겟에서 실행 중인 VI 사이의 최신값을 전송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트워크 공유 변수를 사용하여 RT 타겟에서 호스트 PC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RT FIFO 옵션을 활성화한 네트워크 공유 변수 사용 방법이고, 다른 하나는 RT FIFO 옵션을 비활성화한 네트워크 공유 변수 사용 방법입니다. RT FIFO 옵션을 활성화한 네트워크 공유 변수 사용 방법은 보이지 않은 통신 루프를 자동으로 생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설정한 공유 변수는 RT FIFO를 사용하여 타이밍 결정성이 높은 루프에서 네트워크를 통해 통신 루프에서 호스트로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RT FIFO 옵션을 비활성화한 네트워크 공유 변수를 사용하면 네트워크를 통해 타이밍 결정성이 낮은 루프에서 호스트로 데이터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최신값을 전송할 때에는 꼭 네트워크 버퍼링 사용이 비활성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플리케이션 실행에서 이전에 손상된 데이터를 읽어오지 않으려면 공유 변수의 배포를 해제한 다음 다시 배포하여 모든 공유 변수 값을 삭제해야 합니다. 어플리케이션에서 진행 중인 task 루프를 실행하기 전에 모든 공유 변수를 초기화하면 원하지 않은 공유 변수 데이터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플리케이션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초기화 작업이 완료되기 전에 이전 데이터를 읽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모든 변수가 초기 값을 반환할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네트워크 공유 변수를 호스트 PC 또는 RT 타겟에서 호스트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RT 타겟에서 공유 변수를 호스트하는 것이 바람직한 반면 호스트 PC에서 공유 변수를 호스트하는 것이 적합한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어플리케이션을 최종적으로 마무리하기 전에 가장 적합한 device에서 공유 변수를 호스트하도록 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호스트 PC와 RT 사이에 버퍼된 데이터를 전송할 때 네트워크 stream 함수를 사용하면 효과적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트워크 stream 함수는 함수 팔레트, 데이터 통신, 네트워크 stream 항목에서 확인하는 것이 가능하며 기본적인 LabVIEW 동작 메커니즘에 따른 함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열기, 읽거나 쓰기, 닫기에 해당하는 LabVIEW 메커니즘 동작을 따르고 있고 읽기와 쓰기 위치에 루프가 쓰이는 형태입니다. 호스트 PC와 RT 타겟 간의 네트워크 stream을 진행하려고 할 때 발신자에 해당하는 RT 타겟의 경우는 stream 비우기 함수를 써주셔야 합니다. 표준 프로토콜은 TCP/IP, UDP, HTTP 웹 서비스, serial, CAN, Modbus 등이 있으며 LabVIEW의 통신 팔레트를 통해 여러가지 함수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금일은 Real-Time 타겟과 호스트 간에 통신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금일 진행했던 강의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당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ECM 교재를 댓글 및 메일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강의 진행 중에 궁금하신 내용이나 교육을 문의해 주실 때에도 댓글 및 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